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여러 모양과 또 여러 모습 그리고 여러 사건들을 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인 것이 많고, 우리에게 일어났던 사건들이 이유 없는 사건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고 또 하나님의 사인인 것을 알게 되죠. 그래서 우리들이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알 수 있는 것 소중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지혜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상황을 통해서 만날 수 있는 그런 축복이 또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사무엘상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들에 숨으니라. 초하루가 되매 왕이 앉아 음식을 먹을 때에 왕은 평시와 같이 벽 곁 자기 자리에 앉아 있고 요나단은 서 있고 아브넬은 사울 곁에 앉아 있고 다윗의 자리는 비었더라. 그러나 그날에는 사울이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생각하기를 그에게 무슨 사고가 있어서 부정한가 보다, 정령이 부정한가 보다 하였음이더니 이튿날 곧 그 달의 둘째 날에도 다윗의 자리가 여전히 비었으므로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 묻되 이새의 아들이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 식사에 나오지 아니하느냐 하니 요나단이 사울에게 대답하되 다윗이 내게 베들레헴으로 가기를 간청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나에게 가게 하라. 우리 가족이 그 성읍에서 제사할 일이 있으므로 나의 형이 내게 오기를 명령하였으니 내가 네게 사랑을 받거든 내가 가서 내 형들을 보게 하라 하였으므로 그가 왕의 식사 자리에 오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내며 그에게 이르되 패역무도한 계집의 소생아, 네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네 수치와 네 어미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내가 어찌 알지 못하랴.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어오라. 그는 죽어야 할 자이니라 한지라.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그가 죽을 일이 무엇이니이까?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에게 단창을 던져 죽이려 한지라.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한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식탁에서 떠나고 그 달의 둘째 날에는 먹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다윗을 위하여 슬퍼함이었더라.
다윗은 들에 나가 있고, 그리고 식사하는 시간이 되어졌을 때 다윗은 그 자리에 참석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그리고 어떻게 사울왕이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그런 아주 중요한 식사 시간들이 이제 오게 됐는데, 그래서 아브넬이라고 하는 군대 장관도 있고 요나단도 있고 그렇게 식사를 합니다. 다윗은 물론 참석 안 하고요. 하루가 지나고 그런데 둘째 날이 돼도 다윗이 보이지 않으니까 사울왕은 불쾌하게 생각하고, 첫날은 뭐 무슨 일이 있었겠지, 뭐 부정했나 보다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넘어갔던 것이 이제 화가 나게 되고 요나단에게 묻게 됩니다. 이십칠 절 말씀인데요. 이튿날 곧 그달의 둘째 날에도 다윗의 자리가 여전히 비었으므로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 묻되 이새의 아들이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 식사에 나오지 아니하느냐 하니, 사울왕이 아주 화가 나서 요나단에게 확인하고 요나단에게 묻습니다. 왜 다윗이 오지 않냐? 왜 다윗이 식사 모임에 참석하지 않냐라고 이제 굉장히 좀 불쾌한 상황으로 묻고 있는 거죠. 요나단은 이런 사울의 모습을 통해서 또 사울왕의 말에 대답을 하는 것을 통해서 사울왕의 본심을 파악하고자 합니다. 왕이 화를 내고 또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그 본심인지, 아니면 그냥 사울왕의 기분이 좀 나빠가지고 다윗에게 화를 냈던 것인지 그 진정성을 파악하려고 합니다. 요나단은 굉장히 지혜로운 분이셨던 것 같습니다. 예전에 그가 블레셋과 전쟁을 벌일 때 다 대치되어 있는 상황에서 요나단이 자기 무기 드는 사람, 비서 같은 사람과 함께 둘이 이 블레셋을 공격하러 갔을 때 블레셋 사람들에게 요나단이 자기의 모습을 보이고, 그랬을 때 블레셋 사람들이 우리에게 건너와라, 우리를 한번 쳐봐라 라고 말하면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인으로 알고 치고, 만약 블레셋 사람들이 골짜기를 건너 자기들에게로 오면 그러면 피해야 되겠다는 그런 상황을 통해서 또 나타나는 반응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별했던 그런 요나단의 모습인데요. 마치 지금 이 모습도 그러한 장면과 비슷합니다. 사울왕의 반응을 통해서 또 사울왕이 어떻게 행동하는가를 통해서 사울왕의 본심을 알아차리기 원하는, 또 하나님의 뜻을 알기 원하는 그런 모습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 여러 가지 모습과 상황을 통해서 그분의 신호를 주세요. 그분의 뜻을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침묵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건 침묵이 아니고 기다리시고 인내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에게 분명한 당신의 뜻과 당신의 계획을 알려주기 원하십니다. 여러 사건을 통해서도 알려주시고 직접적인 사인을 통해서도 알려주시고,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또 설교 말씀이나 또 다른 사람들 이야기 속에서도 또는 조언을 통해서도 기도 가운데도 하나님 아무튼 여러 모습으로 우리들에게 알려주십니다. 우리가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은 너무 중요하죠. 그것 가운데 하나가 이 큐티죠. 하나님 주어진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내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를 귀 기울이는 것 아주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든 하나님은 요나단과 다윗에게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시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 어떤 모습, 어떤 모양, 어떤 사건, 어떤 계기를 통해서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고 그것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릴 필요가 있죠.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뜻, 계획에 우리가 온전히 응답할 수 있고 깨달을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울왕이 왜 다윗이 참석 안 했느냐라고 이렇게 물을 때 요나단은 다윗과 준비했던 말을 하게 되죠. 다윗이 일이 있어서 집안에 제사 드릴 일이 있어서 내려갔습니다. 급히 갔습니다. 그러면서 요나단에게 허락을 받아서 또 요나단이 허락해줘서 다윗이 갔다고 <laughs> 얘기하죠. 그런데 사울왕이 화를 냅니다. 화를 내면서 요나단을 실책하죠. 삼십일 절 말씀인데요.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어오라. 그는 죽어야 할 자니이다 한지라. 어, 사울이 그의 본심을 요나단에게 얘기합니다. 그를 끌어와라. 그를 죽여야 된다. 왜냐하면 그가 있는 동안 너와 너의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 요나단의 나라, 요나단의 의가 뭡니까? 그것 곧 사울 자신을 얘기하는 거죠. 다윗을 사울은 적으로 본 것입니다. 원수로 본 것이죠. 그리고 그 나라, 그 나라를 위협하는 아주 가장 위험한 인물이라는 거죠. 그래서 죽여야 된다고 사울은 그의 본심을 이야기합니다. 왜 사울은 이 충성스러운 신하인 다윗을 원수로 보고 자기 나라를 위협하는 가장 위험한 인물로 생각할까요? 그리고 요나단에게 왜 그런 말을 합니까? 왜 다윗을 죽인다고 얘기합니까? 저는 몇 가지 사울왕이 착각하고 있는 것, 그리고 사울왕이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그 첫 번째는 누가 왕으로 세우는지를 사울왕은 잊었던 것 같습니다. 사울은 자기가 능력이 있어서 왕이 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제비를 뽑아서 왕이 됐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세웠죠. 그런데 사울은 하나님이 자기를 왕으로 세웠다고 하는 사실을 잊어버렸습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놓친 거죠. 그래서 그는 자기 나라라고 생각했고, 그래서 요나단이 왕이 되어지고 또 요나단의 나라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쟁자가 될 수밖에 없는 다윗 죽여야 된다고 생각했죠. 또 사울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이 세운 나라라고 하는 것을 잃어버렸을 뿐만, 잊어버렸을 뿐만 아니라 사울은 다윗이 그에게 얼마나 충성스러운 신하인지를 보지 못했습니다. 왜 보지 못했냐면 이 시기심, 질투심, 다윗을 향한 질투의 감정으로 빼앗겨 버린 거죠.
골리앗을 무찌르고 다윗이 돌아오게 됐을 때 여인들의 노래가 있었죠. 사울이 죽인 사람은 천천이지만 다윗이 죽인 사람은 만만이라는 그 어, 자기보다 더 인기가 많은 것 같이 느껴졌던 다윗을 향한 시기심, 그리고 그 여인들이 다윗을 높이는 그 노래 속에 갖게 되는 그 질투심 때문에 시기와 질투로 결국은 충성스러운 신하인 다윗을 바라보지 못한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세우신 것이고 나를 이 자리까지 있기까지 도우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나의 왕이고 주인이시고 내가 경배드리고 예배드려야 될 분이라는 것을 잊어버리지는 않았나 모르겠습니다. 또 시기심과 질투심으로 말미암아서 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을 우리가 놓치거나 잃어버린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사울왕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놓쳤을 때, 또 시기와 질투로 자기의 마음을 빼앗겼을 때 일어나는 너무나 안타까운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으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이곳까지 있게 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시기와 질투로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해외에 계신 주님의 사람들, 우리 해외 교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또 열악한 환경 가운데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Jesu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